육 디바 아니죠? 바스티온 왜 이러십니까?
고장난 것 같은데요?
저거요? 트레이서 잡으려고 그러는 거 아니에요?
<laughs>
<laughs> 그런 거 같은데?
한조, 한조 같이 놀고 같이 고장 나셨어 지금.
우리 팀에 라인 있네요, 라인. 루시우랑.
그러게요. 아, 라인을 만한 건 바스티온인데?
깜짝 놀랐. 왜 이러세요?
바스티온 해야죠.
<laughs> 가시죠.
아이구야.
뭐, 뭐, 뭔 일 있었어요? 덧 밟으셨구나. <laughs>
예.
뭐야, 바스가, 바스 오른쪽에 있어요.
우리 뒤에 바스티온이 있어?
어, 아,
바스 재웠어요.
한조도 있고.
라인 황금망치네.
얘네들 황금 왜 이래 좋아해?
우와.
아, 길이 막혔어.
바스티온 땄고요.
바스컷.
공 받으실 분.
아 이런.
어, 뒤에 라인하르트가 있어.
라인 컷.
역시, 황금망치가 막 굴러댕기네.
이 망치 놔주세요, 놔주세요. 놔줘, 놔줘, 이거 놔줘.
<laughs>
황금 망치 갖고 있...
아이구야, 아이구야.
나이스.
뭔 일 있었어요?
안마.
아, 안 돼. 재우는데 실패했어. 내 라인이, 라인이 길치, 이거 방향, 방향치인데요? <laughs> 이상한 데로 망치지란.
아우.
겐지만 하고 메이만 한다며 왜 한조하고 아나가 있냐고. 파라도 시 정크랫이고.
아, 잠시만.
아, 잠시만.
어휴.
아, <laughs> 피할 곳이 없어.
아, 잠시만. <laughs> 정면으로 좀.
용, 용 사이를 돌진하시는데요?
<laughs> 진짜
용사이로 막다.
친구들, 친구들끼리 그러잖아요.
용, 용사, 용사이로 막다.
<laughs>
바스티온 자리 잡았어요.
어이구, 어이구, 어이구야.
바스컷.
근데 바스들 컷해도 에이 망할 숨었었는데.
그냥 솔전을 해야겠다. 아유, 아, 리퍼를 해볼게요. 아, 너무 빨리 끝나면은
아,
되는데?
그, 이, 이번 게임에서는 하,
라인 이거 잘라요, 라인.
<laughs> 이번 게임에서는 공수예요? <laughs>
아니요, 이, 이번 게임에서는 그래도 영상 하나 살, 살렸어. 그 피시님의
<laughs>
뭐 어떤 거요?
돌돌이 초반 피시님의 그 고장난 바스티온 그거 잘라서 올리면 되니까 나는. 와, 그 영상 하나, 하나 찾았.
아,
용 사이로 돌진하는 라인 없나요? <laughs>
그거
왼쪽 이 층에 네, 넷 있어요. 왼쪽 이 층에 넷이나 있어요.
뒤에 있어요. 뒤에 바스, 뒤에 바스. 뒤에 바스.
근데 바스티온 움직임이 방금
와, 바스티온.
제가 그 뭐지? 그림자 그거 풀리자마자 바로 꺾이던데.
에임 그건가?
그만큼 에임이 좋은 거 아닐까요? 설마
너무 좋은데요? 너무 좋은데요, 에임이?
아무도 안 맞네.
솔저
디바공 빠이빠이 공중에서 터졌어요. 저게 궁 터지는 속도가 삼 분으로 줄어가지고 삼 초로 줄어서
라인 컷. 들어가봐요. 저쪽 세 명짤.
한조가 뒤에서
위에 한조요.
네 명짤.
짤짤이하고
다섯 명. 한조뿐. 한조밖에 없어요.
한조 뒤에 있어요. 한조 이 층에 있어요.
한조 컷.
밀었다, 이건.
일단 하나 밀었고.
나이스.
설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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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격돌 중.
헐.
아, 격돌 중 떴어.
아니, 아니, 이거 했어요, 했어요, 했어요.
밀었어요, 밀었어요.
밀었어요. 이건 민 거예요, 이건.
네.
화물 밀어야지, 화물.
아, 이거 디바공 맞추기 힘드네.
디바궁 그거 너무 높, 시프트 쓰자마자 바로 공중으로 시프트 쓰자마자 그 궁 써버리면은 날아가다가 공중에서 터져요.
어느 정도 날아가다 떨어진 타이밍에 이제
아, 두 명밖에 못 죽였네. 아.
오른쪽에, 왼쪽에 정크랫 있어요. 왼쪽 방에.
네.
뚜님 궁 얼마 남았어요?
됐어요, 지금.
아세요.
아, 아나궁 맞고 저궁 쓰면은 진짜 막 딜 쩔던데.
쭉쭉 갑시다.
로드호그님, 로드호그님 수면중.
왼쪽에
리퍼 이 층, 오른쪽 이 층.
네.
폭탄 와요, 폭탄.
뒤돌고 있어요.
라인 컷. 뒤에 리퍼.
뭐야, 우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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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 쪽에 리퍼
메롱, 메롱, 메롱. 난 안 죽어, 난 안 죽어.
어허.
궁소리가 났는데. <laughs>
그러니까요.
지하로 로드호그.
제가 어그로 끌었어요. 잘했죠?
멋지십니다.
와, 그래.
와.
나이스.
저는 뒤치기만 다닐게요. 좀만 싸우고 계세요.
하고
어우,
모여서 가죠 다시.
<laughs>
<laughs>
오른쪽 골목 계단을 정크랫이 막고 있어서.
로드호그 또
네, 저번 들어가면 안 될 것 같네요.
뭐야,
쪽은
너
또 아나가
리퍼
저거 왜
왜 여기서
리퍼
여기 있어?
나와?
리퍼 이거.
왜 여기서 나와?
리퍼 컷.
아나 궁원
에이, 망할 놈.
뭐야 이게.
<laughs> 나보고 쫓아왔어요. 미안해요.
<laughs>
<laughs> 박토씨님 괜히 괜히 죽었어.
길잡이양.
본체, 본체 때리러 가는데 <laughs> 타이어가 유턴해서 오네요.
<laughs> 내가 밑으로 숨는다고 숨다가
우와. 우와.
<laughs> 같이 죽었어.
보자마자 정크랫을 딱 죽였거든요?
정크랫 사망, 사망 폭탄에 맞았어.
네, 아나가 재워, 재워버리는 바람에. <laughs>
우와, 나 죽어.
어?
어우, 빡시다.
와.
어떻게 해야 되나?
모여서 가요.
네.
로드님한테 아나님 로드님한테 궁 주세요.
노국.
때리고 있어요.
좀 나중에 나요, 나중에.
겐지 나왔네? 쟤네 원래 겐지가 있었는데 바뀌었어.
어, 뒤에 겐지.
오케이.
로드 컷.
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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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겐지, 겐지.
오, 여기 다 있, 여기 다 있어, 애들. 루시우, 루시우 공 먹었네.
와. 예.
아, 겐지가.
아마 정크랫 주려던 거 잘못 썼겠죠. 아. <laughs>
님 내려세요.
메디케님 죄송해요. <laughs> 내가 도망쳤어요.
알겠어.
가보죠.
네.
로드님, 보여라. 그냥 쓰자.
고고고고고고.
아우, 용모 뽑았었다.
와, 나 힐 겁나 잘 준다.
에임이 쩔어요. 잠깐만, 저건 메이 해도 메이 고드름으로 헤드샷 맞출 놈이다.
네.
저 뭐지? 헤드 맞고 죽었네. 오고 오다니.
아,
이 갈고리가 이래 잘 나와?
아이고, 튕기기. 나이스.
화물, 화물.
와, 오.
아, 뭐야, 돼지 왜 여기 있어?
하하, 아깝네요.
수고하셨습니다.
수고하셨어요.
알겠습니다.
수고하셨어요.
음, 이대로 잠도 제대로 못, 못 자겠네. <laughs> 그래도
그래도 그래도 자야 돼. 출근해야 돼.
출근해요, 출근.
영상 이거 후! 한 한조. <laughs> 우와, 열두 대나 날 로봇을 열두 대나 열두 대나 날려먹었어.
방산 미리.
안 나가는 거 보소.
어? 그래?
매드캣님 안 나가는 거 보소. <laughs> 나온 기 넘어간 김에 한 게임 더 하죠. 이런 이런 필인데 지금.
<laughs> 아무도 안 나갔어.
어, 원하, 원하세요?
나가고 싶어요 저는. <laughs>
수비는 해야죠.
아, 그,
<laughs> 아, 저 들어가 보겠습니다.
아.
가보겠습니다.
수고하셨어요.
아.
고생했습니다.
수고하셨어요.
라인하르트 신스킨.